안녕하십니까. 고고TV 이어명입니다. 1월 8일 오전 9시 30분에 녹화하는 내용입니다. 날씨가 춥습니다. 모두 건강에 유의하시고 화이팅 힘 하고 가겠습니다. 이번 영상 역시 안철수입니다. 안철수가 오늘 동아일보 정치부 기자 황현준이라고 있어요. 황형준이가 법정 모독을 요새 연재하는데요. 다 읽어봅니다. 읽어보는데 안철수하고 40여 분 동안 인터뷰한 내용이 있어요. 그 다음에 YTN에 출연해가지고 또 인터뷰한 내용이 있는데 지금 국민들이 계엄 정국에 또 이재명과 윤석열의 대치관계에 미쳐있죠. 미쳐있고 그냥 자극적이고 괴물처럼 쏟아내는 흑색 선전에 지금 국민들은 미쳐 있어요. 그런데 결국엔 대선 정국으로 가면은 고고TV가 말씀드리기를 안철수를 다시 생각하게 될 것이다 하는 게 고고TV 생각입니다. 안철수는 자꾸 언론 인터뷰에 나와야 되고, 그런데 안철수가 자극적이나 선동적인 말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 자극적으로 선동적으로 돈 벌어먹고 사는 공중파 라디오에 붙어 사는 시사평론 유튜버들이 그냥 자극적인 거 윤석열, 이재명, 또 특히 윤석열 계엄, 윤석열 사형, 윤석열 체포 그런 것만 다루고 있죠. 이준석이라는 놈도 그렇고 천하라는 놈도 그렇고 거기에 편성돼 있죠. 그러니까 안철수가 이렇게 인터뷰를 해도 뉴스에 잘 안 실리고 유튜브 알고리즘에 안 나와요. 유튜브 알고리즘이라 하면 똑같은 내용에 썸네일을 붙여 나오는데 잘 안 나오죠. 고고TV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고고TV는 어떻게든지 보수를 갖다가 재건하려고 그러고 누가 보수를 대체하면서 재건할 것인가 하는 방송이기 때문에 안철수를 아무리 찍어봐야 유튜브 알고리즘에 안 잡힙니다. 올리자마자 노딱이요. 하루 이틀 있다가 풀리는데 하루 이틀 있다가 그 유튜브 플랫폼을 잠깐 나왔다가 없어져요. 고고TV 방송이. 그리고 고고TV는 주로 정상적인 썸네일을 달고 또 안철수 편을 많이 찍으니까 그 노출이 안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찍는 것은 결국은 국민이 선택할 것이다. 그러니 안철수 지지자들은 구독 좀 많이 하시고 시청도 많이 하시고 좋은 댓글도 많이 다시고 지원도 지지도 좀 하시고 그러셔야 됩니다. 혼자 고군분투하는 게 너무 힘듭니다. 솔직히. 안철수를 지지하는 거, 안철수 영상을 찍는 게 너무나 힘듭니다. 안철수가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자, 안철수의 인터뷰를 보고 안철수가 말하는 것을 보면은 물처럼 철학적인 면모가 있어요. 안철수가. 12년 동안 마라톤을 했지 않습니까? 물처럼 산처럼 정치를 하고 싶어 하나 국민이 인정 안 해주고 국힘 꼴통 보수들과 또 현재 친윤이 되는 그런 사람들과 또 민주당의 미친 개딸들에 의해서 난자를 당했죠. 과거엔 친문한테 난자를 당하고 고고TV가 안철수 편을 이렇게 띄우고 나면은 처음에 한 500명 봐요. 천달은. 하루 이틀 있다가 또 2, 3일 있다가 안철수 제 영상이 잠깐 나와요. 유튜브 플랫폼에. 그러면 한 2,000명 봐요. 그때 되면 오만 욕과 간제비 간철수 또 고고TV 욕하는 댓글이 막 달립니다. 응? 유튜브 플랫폼에 안 올라가면 못 보고. 요새 대부분 그런 애들이 찌째명, 그 개딸들입니다. 그만큼 개딸들은 안철수를 무서워하는 겁니다. 응? 안철수 외에는 방법 없어요. 인터뷰 말씀드리기 전에 리서치앤뷰라고, 리서치뷰가 이게 정확성이 떨어져요. 리서치뷰가 항상 그 여론조사를 이렇게 제가 추세를 보고 있으면 리서치뷰가 또 8일 날 1월 5일부터 6일까지인가 이걸 했는데 여론조사를 했는데 유승민이 1등이에요. 그 다음에 홍준표, 한동훈, 오세훈은 비슷비슷해요. 8%에서 9%, 10%. 원희룡이 또 8% 나왔어. 준석이가 5.5%, 안철수 5.4%, 나경원 2.4%, 3%가 나왔는데, 아니 어느 국민이 나경원하고 원희룡이를 갖다가 대통령 후보로 생각합니까? 이것도 역시 보수 측에서 꼴통 보수, 강성 보수들이 여론조사에 개입됐고 또 진보층들이 개입됐다는 거죠. 찌재명들이. 뭐 이재명이야 42% 나와요. 그런데 민주당을 다 합하면 50%가 넘어요. 민주당 그 쓰레기 대선 주자들은 이 리서치 앤 뷰를 보면. 그런데 여기서 유승민이가 또 15%야.
유승민은 항상 보면 말입니다. 결선에 들어가기 전에는 항상 1등이에요. 당대표 선거도 1등, <laughs> 대선 주자도 1등. 그런데 결선에 들어가면은 그 지지율이 확 꺼집니다. 그게 좌파 진보들이 많이 그 일반 여론조사에 잡히는 거래요. 유승민은 절대 요번에 그 당대표, 당권, 아니 그러니까 당 경선 과정에서 통과 못합니다. 유승민이. 한동훈 얘도 통과 못해요. 근데 계속 이런 엉터리 여론조사를 하는데 한동훈이라는 애가 어제 같은 경우에 뭐 강남 뭐 커피숍에서 말이지 또 기획한 사진을 찍히게 하죠. 참 얍삽한 놈입니다. 그런 데서 왜 사진을 찍어서 뿌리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뭐 한동훈이 대선에 출마하네 또 그런 기사가 도배하는데 얘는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정치적이면은 정치적으로 승부를 해야죠. 얘는 맨날 사진 찍고 돌아다니는 거 찍어가지고 사진 뿌려요. 그 일반 시민이라 그러는데 일반 시민이 그러면 왜 오만 그 여론에 언론에 도배됩니까? 그래서 한동훈 탈락, 유승민 탈락, 이준석은 여기서 낄 때도 아니고, 근데 안철수가 5% 나왔죠. 이것만 해도 훌륭한 겁니다. 대부분의 보수 지지층에서 강성보수, 꼴통보수만 지금 하고 여론에 응답하고 그 다음에 좌파 진보가 득실득실해요. 응? 그러니까 이준석과 유승민은 잡히는 거예요. 근데 더 가짜는 게 뭐냐면은 지금 1대1 양자 대결, 대선 양자 대결 해봐야 소용없어요. 여기서 안철수만 하면 다 집니다. 똑같은 말을 수백 번 말씀해 드립니다. 이재명, 오세훈, 이재명, 홍준표, 이재명, 한동훈, 얘는 나와야 다 져요. 아무리 이재명이 국민들이 혐오한다 그래도. 왜? 이재명 쪽에서는 42, 3%의 강력한 결집력이 있어요. 대선 들어가 최소한 42, 3%. 개딸 민주 좌파가. 응? 그런데 중도층들이 이재명을 갖다 버린다 하더라도 오세훈, 홍준표, 한동훈을 안 찍습니다. 셋의 공통점은 이재명 새끼도 그렇지만은 사시 출신이다. 그런데 계엄당이야, 계엄당. 얘네들이 계엄당을 갖다 차별화했다고요? 오세훈, 홍준표, 한동훈이가? 되지도 않아요. 유승민이는 1대1 대결로 가면은 유승민이가 보수 대선 주자에서 1등인데 1대1 대결로 가면은 이재명한테 유승민이 12.4%뿐이 안 나와. 그러니까 일반 여론조사 보수에서는, 범보수에서 유승민 최고야 하는데 이재명하고 붙이면은 제일 낮아. 이준석도 그렇고. 여기 안철수를 끼워야 돼요. 근데 안철수가 지금 얘네들 다섯 명은 뭐예요? 거의 대선 출마를 공식화했잖아요. 근데 안철수는 대선 생각 없다 그러잖아요. 아직까지. 지금 내가 할 일은 대선 출마가 아니라 나라를 안정시키는 거라 그런 거죠. 그게 곧 응집된 파괴력으로 나올 거예요. 일반 국민들의. 근데 문제는 당내 경선인데 두고 보시죠. 자, 안철수의 그 인터뷰인데 YTN 인터뷰 한 거 보면은 윤석열 탄핵안이 재의결이 필요하다. 왜? 내란죄를 뺐기 때문에. 한심한 놈들, 천하람 그놈의 새끼. 내 시간이 없어 못 찍네. 천하람 그놈아가 내란죄 뺀 거 아니야. 내란죄 혐의를 헌법적으로 다루는 거야. 그리고 내란죄 그거 빼고 안 빼고 내란죄는 대법원에서 다뤄야 돼. 엠마! 대부분의 헌법학자들이 내란죄를 뺀 거에 대해서 문제점을 삼고 있어요. 서울대, 고대, 서강대 그 교수들이. 막! 조대가지고. 안철수가 윤석열 탄핵안이 재의결이 필요하다. 내란죄를 뺐기 때문에. 그런데 그래도 나는 찬성표를 던질 것이다. 맞는 소리죠. 왜? 계엄의 때문에. 계엄을 잘못했고 국가 기본 권력을 흔들었고 기본 민주주의를 흔들기 때문에 찬성표 던질 것이다. 또 YTN 이건 똑같은 말이죠. 내란죄 제외는 옳지 않지만은 민주당은 조급해지고 있다. 이재명이가 집판결 전에 탄핵 심판하려는 뜻이다. 맞죠? 자, 이런 건데 이건 똑같은 공통분모예요. 솔직히 여권 대권 주자 안철수뿐이 없어요. 안철수가 당내 경선에 당내 경선을 통과 못하면은 그거는 국가의 자산과 진짜 국민의 힘이 재생불능이 돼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한 명의 대권주자, 한 명의 대통령이 정치를 개혁할 수 있어요. 보수를 재건할 수 있고 개혁할 수 있어요. 근데 모든 시사평론가 을치고 유튜브에서 안철수는 언급을 안 해요. 응?
계속 말씀드리지만 민주당 애들은 안철수 저것 때문에 윤석열아 대통령 됐어라는 프레임이 걸려있고, 국힘 놈들은 정신적으로 신체적으로 지금 방황하고 있죠. 방황. 혼돈 상태야. 그러니까 뭐 대책도 없어. 그럼 홍준표, 오세훈 이가 그냥 조디 날리면서 내가 대권 할래 이것뿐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거 국민들이 다 보고 있어요. 안철수가 오늘도 인터뷰하면서 지금 현재 안철수는 계속 대선 출마 생각 없다. 아직 생각한 적이 없다 그러잖아요. 어? 동아일보 황형준의 법정 모독에서도 그걸 뭐예요? 지금 전국은 조기 대선으로 가는데 어떻게 할 거냐. 그래. 아직 생각 없다. 생각해 본 적도 없다. 나라가 위기인데 나라 안정과 국가 미래 비전과 현재의 경제 상황과 외교 관계에 대해서 외교 상태에 대해서 자기는 고민할 뿐이지 지금 그렇게 말하는 게 양심이 아니다 그러잖아요. 응? 안철수는 나오면 많이 뜰 거예요. 실제로 그 대선 여론조사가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윤석열 때문에. 아니 두 달 가지고 무슨 대선 경선하고 본선 치릅니까? 아, 윤석열 새끼 나쁜 새끼야. 거의 찾아가는 것들로 그러고 지금 윤석열이가 언제까지 하야하겠다 나와야 돼요. 어? 그래야지 국힘에서도 대선 치를 거 아닙니까? 아우, 근데 그 새끼는 말이야. 어? 끝까지 가겠다 그러니까 탄핵 인용된다니까요? 황형준의 동아일보, 황형준의 법정 모독, 그 영상 찾아가지고 안철수 영상을 한번 보세요. 안철수 지지자들한테 하는 말이 아니고 일반 독자들이 고고TV를 몇 명 안 보지만 보신다면은 안철수가 물처럼 산처럼 진중하고 나라를 걱정하고 대권 주자라는 것이 나타날 겁니다. 자극적이지 않아요. 그 다음에 황현준이가 질문하는 것도 깝적대는 일반 유튜브 시사평론들이 있죠. 어? 뭐 많잖아요. 뭐 김현정, MBC. 걔네들은 그냥 자극적으로 묻고 다 끌어가지고 이준석하고 이런 것만 묻죠. 황영준이가 그래도 진중하게, 응? 나라를 걱정하며 정치를 걱정하면서 안철수한테 묻고 대답하는 과정이 나옵니다. 한번 보세요. 물처럼 산처럼 움직이는 안철수. 아이고 진짜 배고프다. 아침부터. 그 막판에 그걸 묻습니다. 황영진의 법정 모독을 보면은 이준석이가 국가 미래비전 과학적 비전에 대해서 법조계들은 더 이상 안 된다는 연대하면 안철수하고 연대하겠다고 러브콜을 보냈다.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래서 안철수 웃으면서 나 대선을 생각하지도 않는데요. 어? 그럼 그때 가서 이야기해야죠. 잘라버리죠. 그런 거 물으면 안 돼.
솔직히 그 이준석하고 이렇게 붙여야지 그 유튜버라든 게 좀 시청률이 나오니까 그러는, 걔는 쓰레기요, 쓰레기. 이준석은 다음 영상에 찍겠지만 김종인이가 이준석 대망론을 들고 나왔다 그랬죠. 아우, 그 할아버지도 진짜 한심해. 고고TV 같은 한테는 우리 아버지보다 훨씬 나이도 적지. 내 그랬잖아. 김종인의 딸이 나 6개월을 쫓아다녔다고, 재수할 때. 에이, 징글징글하다. 지금 안철수가 하는 게, 응? 지금 대한민국은 망국적인 진영 대립으로, 초토화가 돼 있다. 근데 어제 왜 기자회견을 했느냐 그랬더니, 아니 지금은 대통령 탄핵에다가 한덕수 탄핵에다가 최대행 탄핵, 대행을 탄핵하려고 그러고, 검사도 탄핵, 판사도 탄핵, 감사원까지 탄핵, 장관도 탄핵, 숨차다 나도 그러는데, 지금 문제가 경제 문제도 있고 고환율 문제도 있고 서민경제가 지금 너무하고, 이 서민경제는 말이죠, 언제 한번 찍겠지만은 그 자영업 문제는요 살아날 수가 없어요. 자영업들의 그 구조적인 조정이 정치권에 의해서 전체적인 경제 구조조정에서 들어가는 거예요. 자영업자들 정신 차리세요. 고고TV에 혹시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후원하시면은 도와드릴게요. 이렇게 <laughs> 방송하면서. 그런데 그 자영업 문제는요, 폭발적으로 망가져요. 어떤 정권이 들어와도. 언제 한번 찍어드릴게요. 그리고 트럼프 2기 정부가 지금 출범해야 되는데, 트럼프 2기 정부는 1기와 달리 재선이기 때문에 모든 준비가 끝났고 일주일 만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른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절체절명의 순간인데, 보수당과 나는 이력을 생각해야지, 이재명하고 또 계엄은 끝났고 탄핵 인용은 시작됐기 때문에 거기에 지금 매몰되면 안 된다. 이게 맞는 말이에요. 그리고 이재명 새끼 나쁜 새끼고, 오세훈, 홍준표가 맨날 이재명 공 가지고 나쁜 새끼들이에요. 응? 나라가 지금 위란입니다. 위란. 제가 한 보름 전에 찍었죠. 경제위기는 없다. IMF 같은 외환위기도 없다. 그랬죠. 이재명 새끼 진짜 나쁜 새끼입니다. 거시경제가 아니라 고고TV 이렇게 돌아가는 걸 봐요. 전체적인 거를. 그 환율이 요동치는 거는 외환 때문에도 어느 정도 있지만 전부 다 트럼프의 이기 정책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근데 고고TV가 그런 거 찍으면 한 명도 안 봐. 안철수 찍어도 한 명도 안 봐. 고고TV 같은 방송 없어요.
자, 윤석열이가 체포영장 거부했는데 어떻게 생각하나? 아, 윤석열이가 The buck stop here, 모든 책임은 내가 진다. 수사나 탄핵이든 당당하게 임하겠다 했는데 그 말대로 해라. 국가원수라면 그렇게 해야 된다. 맞는 소리고, 또 국가 내란죄 수사는 공수처가 할 수도 없고 경찰권이 할 수 없는데 왜 자꾸 공수처가 직접 되고 오늘 아침 하나 올렸죠 제가. 아, 뭐 경찰 특공대 장갑차 헬기 지랄들 하고 있는데 그런 거 하느냐. 합수본은 가능하긴 한데 그런 식으로 하면은 두고두고 논란의 소지가 있고 국민 전쟁 내란으로 일어난다. 하면 안 돼요 그거. 제가 아우 나 진짜 국힘 애들 44명이 한남동 관저에서 대통령 면담을 했다. 안철수가 나한테 연락 안 왔다. 연락해도 안 가, 이 사람은. 응? 근데 그렇게 44명이 가서 계엄 옹호당, 윤석열 비호당으로 계엄 옹호당 윤석열 비호당으로 붙이면은 이재명한테 정권 넘어간다. 또 국민의힘은 대통령 감싸지 말고 대한민국 미래 위해서 국회가 해야 할 일을 집중해야 한다. 순진하죠. 민주당 놈들이 그럽니까? 가면은 윤석열 체포, 윤석열 탄핵, 윤석열 내란만 가서 짓거리는 놈인데, 그러니까 이재명이나 민주당을 쳐야 돼요. 그 칠 사람이 안철수뿐이 없다니까? 그걸 같이 싸우는 것도 병신이라니까? 지는 놈이 이기는 거예요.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재명과 윤석열 당에, 이재명 당과 당과 윤석열, 지는 놈이 이기는 거예요. 응? 그래서 안철수가 헌법재판소에서 윤석열 치열한 법리로 다퉈라. 난 그게 옳다고 생각한다. 또 헌재의 탄핵 심리 윤석열 출석하라. 출석해가지고 말할 수 있으면 해봐라. 그거 맞아요. 응? 핵심인데요. 이 방송에 윤석열 정부 때 핵심적인 역할을 했지 않느냐. 응? 근데 탄핵 찬성표를 던졌다. 그때 심정이 어땠느냐? 아니, 나는 내 혼자가 아니라 국민의 대표다. 국민이 바라는 방향으로 민심에 따라서 내가 독립적인 헌법기관으로서 소신을 지켰으니 옳다. 다른 의원들 반응은 어땠냐? 뭐 배신자라든가 집단 린치가 안 들어왔냐? 그래서 아, 그런 거 없다. 나는 그냥 딥페이크 위원장 하라면 했고 AI 인공지능 특위위원장을 했고 민생과 청년 먹거리, 미래 먹거리 위해서 난 지금도 일을 하고 있다. 지들이 못하는 걸 나한테 맡겨 나 열심히 하고 있다.
<coughs> 근데 이 미친 개딸들과 미친 꼴통, 보수 꼴통들이 딥페이크가 뭐요? 어? 흑사리 껍데기요? 그거 칠찌개 그렇게 생각하고 AI 위원장 인공지능이 뭐요? 어? 그거 뭐, 비디오에서 보는 남녀 빨간 거 빨간 거 검은 거 왔다 갔다 하는 거요. 그 정도 수준뿐이 안 돼요. 대선 당시에 후보 단일화도 했다. 인수위원장도 했다. 그때로 돌아가면 단일화 하겠냐? 어? 안 하지. 씨. <laughs> 속았는데 사기당했는데. 어? 그때 생각하기를 내가 10년 동안 했는데 선거 제도나 또 제3후보가 불가능한 걸 알았다. 그래서 참 노력을 10년 동안 했는데 결국은 제도적인 한계였다. 그래서 범죄 의혹이 있는 이재명보다 정치 초보자인 윤석열을 가르치면 되겠다 싶어서 했는데 당했다. 어? 비상계엄까지 할 줄 몰랐다. 어? 당시에 윤석열 안철수 공동정부하겠다고 윤석열이가 그랬는데 왜 안 됐냐? 그러니까 어? 안철수 아 진짜 그랬다니까? 아 윤석열 쓰기 사기꾼이라니까? 그러니까 아 옛날 DJP 연합처럼 반반을 나누는 것은 나는 원치도 않았는데 내가 직접 보고 경험하고 해본 게 네 가지 분야가 있었다. 의학, IT 기술, 창업 및 경영 컨설턴트, 그 다음에 교육 문제다. 그죠? 교수도 해봤으니까. 근데 이게 하나도 안 지켜지더라. 사람 추천해도 안 뽑더라. 아이 그래 네가 해봐라. 네가 책임지기 했는데 어? 책임을 안 주더라. <laughs> 책임을 안 주고 결국은 개혁까지 왔다. 어? 총리 맡아달라고 연락 왔느냐? 과거에 그랬죠. 저도 총리 맡아달라 제안 왔을 적에 안철수가 총리는 아니고 당대표 하겠다고 당으로 가겠다는 걸 나도 방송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거 거짓말이다. 직접 총리 제안받은 적도 없다. 어? 그 다음에 2023년 38 전당대회 그 이후로 안철수 지지자들이 고고TV가 몇 명 붙었죠. 후원도 좀 내주시고. <laughs> 그때 나갔는데 어? 너 아무 말도 안 하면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아. 와, 그거 진짜 치욕적인 말이죠. 어? 도와주기는커녕 다른 후보를 밀었잖아요. 하고 황현정이 법정모도 황현정 기자가 물어요. 그랬더니 아, 예, 그때 사실 좀 충격이었어요. 아니, 난 나설려고 그러지도 않았고 내가 뭐 중도적 이미지가 있긴 한데 총선을 이겨서 윤석열을 좀 도와주려고 그러는데 아이, 저 새끼가 와가지고 자기를 밟으면서 너 어떤 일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거야. 너는 종북 좌파야. 빨갱이야. 그러는 그 충격받았지. 어? 난 그런 욕심 없다. 어떻게든지 총선 중도 확장으로 총선 이기려고 그러는데 결국 김기현도 낙마했다. 어? 참 안타깝더라. 어? 100패, 어? 108번뇌가 됐지 않느냐. 음? 자, 그리고 이 87체제가 이 개헌해야 돼요. 독일식 정당명부 안철수가 그러죠. 60 내지 70%가 사표가 된다. 중대선국으로 가야 된다. 진짜 가야 돼요. 그러면 대통령 권한도 줄이고 국회의원 권한도 줄이고 입법권도 입법부의 권한도 줄여야 된다. 그래야 삼권 분립이 된다. 지금 이재명을 봐라. 주새끼들 말이야 192석 갖고 가더니 지들 마음대로 악법을 생산하고 국정을 마비시키고 무정부 상태로 만들었지 않느냐. 그 과정에서 계엄이 나왔지 않느냐. 이게 맞는 소리예요. 근데 안 하려고 그러죠. 국회의원들은 정신도 없고, 홍준표 그놈은 지가 대통령이 될 욕심으로 막 흔들고 있고, 개헌 안 돼! 오세훈은 뭘도 모르고, 한철수, 한동훈 그놈은 껍데기요, 껍데기. 이재명은 내가 대통령이 되는데 왜 개헌해? 이러고 있고, 나라 망했어요. 안철수뿐이 없다. 안철수로 가자. 화이팅! 고고!